후쿠시마 오염수에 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지금 곳곳에는 후쿠시마 오염수 우리 어민들 피해를 이야기하는 현수막에 대해서 여당은 괴담이라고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정부는 틈날 때마다 과학적 검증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과학적 검증과 괴담, 어떻게 구별되는 겁니까? 과학적 검증이라고 하는 것은 어떤 모델에 의해서 어떤 기준을 놓고 어떤 자료를 넣어도 누가 해도 똑같은 결과가 나올 때 과학적 검증이라고 합니다. 과연 후쿠시마 시찰단이 어떤 기준에 의해서 어떤 자료를 썼는지 공개한 적이 있습니까? 공개하지 않고 설비가 있다는 것만 보고 왔는데 그 설비가 작동되는지 시간에 따라 어떻게 처리돼서 어떤 결과가 나오는지 아무것도 국민은 알 수가 없습니다. 다만 믿어주세요. 종교의 영역입니다. 과학적 검증과는 거리가 먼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괴담이라고 주장하는 정부 여당이야말로 괴담을 유포하는 것입니다. 지금이라도 당장 기준과 데이터, 무엇을 봤는지를 밝히는 것이 우선일 것입니다. 다음으로 구월에 코로나십구로 인해서 발생했던 대출금이 만기가 돌아오고 있습니다. 지금 경제 상황이 어렵고 소상공인, 자영업자 굉장히 어려운 상황입니다. 또 만기를 연장해야 될까요? 그러면 빚이 없어지지가 않습니다. 지금 필요한 것은 어려운 서민 중산층에 대한 선제적 채무 조정입니다. 금융관계법에 의하면 신용불량이 되었으면 채무 조정을 해줄 수가 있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나 부실의 징후가 있을 때 금융기관이 선제적으로 채무 재조정하는 안을 본격적으로 검토해야 됩니다. 여러분들이 잘 아시는 신용카드 리볼빙 서비스를 보시면 신용카드 회사에서는 부채를 그때 갚지 못할 것 같으면 몇 달에 걸쳐서 나눠 갚으라고 안내를 합니다. 그럴 경우 만약에 갚지 못한다면 신용불량자가 되고 금융기관도 손실을 안게 돼 있습니다. 그럴 때 몇 달에 걸쳐서 채무조정을 하면 그 사람은 정상적인 경제활동을 할 수가 있습니다. 바로 이런 선제적 채무조정이 필요합니다. 이를 위해서는 세법의 개정이 필요합니다. 은행이 미리 신용불량의 가능성이 있는 사람들에 대해서 채무조정을 했을 때 인정해주는 적절한 기준과 대책을 마련해야 됩니다. 금융기관의 경우에도 선제적 채무조정을 한다면 그 스스로도 윈윈하는 방안이 될 것입니다. 이 방안이 가장 중요한 방안이라고 생각합니다. 최근에 최저임금 논의가 시작되었습니다. 항상 나오는 이야기가 있습니다. 업종과 지역별로 차등화하자는 이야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경제 원리를 완전히 무시하고 최저임금 제도의 취지를 완전히 왜곡하는 주장입니다. 최저임금은 최소한의 기준입니다. 어느 지역의 최저임금과 서울의 최저임금이 차이가 난다면 과연 어느 노동자가 그 지역에 가서 일을 하려고 하겠습니까? 다 최저임금이 높은 지역으로 이동하게 되어 있습니다. 두 번째로 업종별로 차등화해버리면 어느 업종에 누가 거기를 가려고 하겠습니까? 경제를 왜곡시키는 현상입니다. 이런 말이 안 되는 엉뚱한 논리를 가지고 노동자의 최소한의 생활 조건을 왜곡하는 최저임금 차등화 논리를 철회할 것이 필요합니다. 이상입니다.